한겨울 전력위기 우리 함께 극복해 봅시다. 어떻게? 이렇게! 아싸가자! 아껴서 나누자 나누면 행복해. 불필요한 전원은 이제 그만 아웃. 아껴서 나누자 나누면 행복해. 나눔으로 따뜻한 너와 나는 이웃 싸랑한다 건강온도 18에서 20도 쾌적한 실내환경 건강에도 좋아요. 싸랑한다 건강온도 18에서 20도 축 처진 우리 일상 활기차게 즐겨요. 가뿐하다 맵시험 우리 모두 내복 스타일 체감온도 3도 up. 대한민국 내복 스타일 가뿐하다 멋지다 우리 모두 내복 스타일 엄동설한 견디는 지혜로운 우리 스타일. 자 뽑자 전열기 함께하자 아싸가자 무릎이 무릎 담요 겨울 체온 지키지. 자 뽑자 전열기 함께하자 아싸가자. 작은 관심 작은 실천 절약되는 에너지 겨울철 아싸가자 이웃들이 행복해. 겨울철 아싸가자 건강생활 실천해. 겨울철 아싸가자 전력위기 극복해. 지금부터 시작해요. 뭐라고? 아싸가자.